어, 진짜 멋있다. 어머, 조그만 애들이 하는 거 봐. 근데 재현이 저거 한 다음에 많이 안 해.
반대볼을 좀 먼저 녹여야 되는데.
재현이 내가 여기다 걸면 이기는 거야. 우리는
찍지 마. 그냥 사진만 찍어. 다음에는 그, 그 메모리 카드 꼭 챙겨라. 얘 찍으려면.
아.
지호야, 네가 밖에 좋은 데 있어야 돼.
그럼 네가 움직여줘야지. 종이야, 네가 움직여줘야지.
은성아, 화이팅 좀 해줘, 애들.
얘들아, 화이팅 한번 해.
야, 네가 화이팅 해야지.
왜 그래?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어, 진짜 멋있다. 재현이 저렇게 뛸 수 있을 나 뭐 연습 시간에 저런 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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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말을 해.
아, 재현이 빨리
어, 그러니까. 침묵 속에 축구하는데.
더운가 봐.
어.
너무 조용해.
그렇지. 아, 나가.
우리 애기 될 수 있을까? 재현이가 축구 좀 늦게 시작해서 저거 후보나
애들 조용해.
응. 뭐 하는 거야, 지금?
우리 애들 같지가 않아.
어.
사 년? 나 사 년이 여기서 지금 축구 선수 아예 넘어가려고.
많이
음, 재현이 축구는 나쁘지 않는
야, 사이드 패스 패스 얘기해줘.
어?
서로 말을
서로 말을 안 해.
응.
이은영. 재밌어.
어. 뭐, 저게 저.
재현이 아빠가 오늘 아침에 그랬는데. 딱 저런 거 있으면 그냥 골 때려 집어넣으라고.
지호야, 얘기 좀 하면서 해, 얘기 좀.
대답은 참.
야, 공 보면서 공, 공.
재현이?
그렇지.
넘어가.
그렇지.
오, 오, 그,
아, 아깝다.
오, 저거 위험했다.
우와, 쟤 진짜 잘한다. 아깝다, 근데.
잘했어, 잘했어.
배고픈가?
제가 그 진짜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야, 넓게 봐, 넓게. 잡아야지, 지금.
한 사람 붙어야지, 한 사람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붙어줘야지.
아.
와, 달리기 진짜 빠르다.
Nice, nice!
재현이 나이스 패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던져. 앞으로 무조건 앞으로.
끊어, 끊어.
자, 붙어야지, 붙어야지.
그렇지, 나이스!
야, 붙어줘, 한 사람 붙어줘. 그렇지. 붙어줘. 아, 밖으로 차줘.
슛!
나이스. 붙어줘.
아, 나이스!
아! Nice, nice, nice. 자, 화이팅 한번 해.
웰즈 화이팅!
두 사람 있으면서.
아이, 좋아.
나이스, 좋아!
그런 거.
가운데, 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사람이 없잖아, 가운데. 야, 가운데 사람이 없잖아.
아, 너무.
발사!
나이스!
발사!
나이스!
화이팅!
야, 가운데 사람이 들어가야지. 왜 가운데 비어 있어?
재원이 좋아.
얘들이 조금 들어가야 돼.
아이.
갑자기 본불 떠졌어.
그러니까.
압박해주자, 공격.
그래, 잘했어. 종현아, 붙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아.
넘어갔다.
헤딩, 헤딩.
아, 좋아, 좋아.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왼발! 아. 그러니까, 완전. 오.
한 사람 붙어, 한 사람 들어가, 한 사람 들어가!
에이!
그렇지!
은성아 헤딩해, 헤딩!
아, 좋아. 좋아.
그렇지. 아, 미리 나왔어야 되네. 나이스! 들어가자!
나가 나가 나가.
나이스!
아, 좋아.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라인까지 가자.
그렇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영현아, 움직여줘, 움직여줘. 멈춰 있지 말고. 그렇지, 움직여줘야 돼. 그렇지! 아. 야, 우리 편 둘이 붙어 있다.
저 움직여야지.
동현아, 멈춘, 멈춘 상태에서 잡지 마.
나이스!
Good. 가야지.
걸려, 가운데.
지호야, 공간 잡으면 패스 패스해.
나이스!
공격이, 공격이.
너무 사이드로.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어, 어. 어, 저런 게 무서워.
야, 여기 사람 비었잖아, 이쪽은. 공을 보지 마, 사람을 봐, 사람을. 정근이 네가 잡고. 저기. 또, 아, 더 앞에 가도 돼. 종현아, 뒤로 멀리 가.
나이스!
지어 올라가야지. 그렇지. 아. 종현아, 좀 앞으로 가 있어. 그, 그 정도 있어, 그 정도, 그 정도 있어, 그 정도. 그 정도 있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안 나가.
그렇지. 아웃. 종현아, 움직여줘야 돼, 네가. 멈춰 있으면 안 돼. 가운데로. 정근아, 가운데로. 반대로, 반대로.
Nice!
오, 씨.
Nice, nice!
<laughs>
Nice! 오! 기정이 나이스!
정근이 네가 앞에 좀 들어가 있고.
오.
야, 빨리 들어가야지.
올라가야지. 성현아 너무 올라가지 마.
야, 사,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기정이 가, 니가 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사람 맞다, 사람, 사람, 사람.
그렇지. 나이스!
야, 야.
슛!
저 넓은데 골.
저 넓어도 안 들어가네.
애들이.
오, 나 성인이 해봐!
킥, 킥! 야, 수비를 와, 하고 와 있으면 어떡해! 동현아! 야, 다 뛰지 못하게 막아!
슛! 그냥 쳐!
아웃 뛰어야지, 아웃 아웃. 그래, 잘해서 동현이 붙어줘, 동현이 붙어줘! 아, 진짜.
성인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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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인이!
길게 차줘! 아, 아웃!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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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때려, 그렇지!
나이스!
미치겠다.
야, 막아줘!
때려!
그렇지!
성인아, 와이 차야지!
동현아, 수비할 땐 수비해줘. 아니야, 나가면 안 돼, 임마.
좀 더 앞에 놔도 돼.
사람 높잖아, 여기.
앞에 놔도 돼, 앞에, 앞에. 어, 그렇지.
야, 사람을 맡아줘야지.
조금 더 앞에 놔도, 조금 더 앞에.
더 앞에 나 기울어졌으니까.
어, 기울어졌는데, 아니, 아니. 좀 더 앞에. 아니, 아니. 편한 대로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현이, 네가 앞에 막아, 사람 막아줘. 그렇지. 하. 슛! 길게 차, 길게 차, 길게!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가운데 한 사람 있어야 하고 벌려지고, 아, 진짜. 답답하게 살아, 진짜.
지호야 움직여.
나이스!
아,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성인아, 라인 봐야지. 라인. 알았지? 수비보다 먼저 들어가 있으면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야, 가운데 차지 말고 윙으로 차, 바깥으로 쪽으로. 야, 야, 거기 있어, 거기. 재현이 거기 있어. 가운데 차면
나이스.
들어.
사람 봐라, 사람. 공격수도 봐야 돼. 오케이, 승희정이.
나이스, 나이스.
사람 맞다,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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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움직여, 움직여.
사람을 봐야지, 사람을.
스로잉. 종현아, 네가 움직여줘. 그렇지. 그게 왔다 갔다 해줘야 돼, 네가. 그래야지 패스를 너한테 하든 누가 하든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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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고, 그렇지. 몰고 가!
Nice.
상대 밀려. 사람 붙어줘. 그렇지. 붙어줘야지. 사람 있잖아. 사람을 말하고, 사람을. 재현이 앞에 좀 가서 사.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안 된다.
Nice.
성윤아, 붙어줘야 돼.
붙어, 붙어.
성윤아, 붙어줘야 돼, 끝까지.
앞으로.
뺏기면.
재현이한테. 그렇지.
붙어야지, 붙어.
성윤이가 붙어야 돼.
반대편 되게, 반대편 길게.
나이스.
그렇지.
앞에 사람 있는데.
Nice, nice, nice. 커트만 시켜도 돼. 커트만 시켜도 돼.
그렇지. 오, 좋아. 재현이. 그렇지. 와, 나이스.
아. 나이스.
웨일즈 한 골만 넣자, 한 골만.
사람 봐, 사람, 사람. 그렇지. 야.
어, 부정이 공격 끝났어.
저 뭐야?
그렇지. Nice.
패스를.
어, 생각보다 뜨거웠다. 차가우면 계속 멈춰요.
그렇지. 햇빛에서 되니까.
계속 멈춰줘야 돼.
아, 야. 그렇지. 붙어, 달려가. 괜찮아.
아.
자, 종현이 네가 움직여주고.
나 빈 공간 있잖아.
재현이 가운데로 가고. 그렇지.
가운데로 넣어, 가운데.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빨리 뛰어.
아, 나 진짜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야, 잡지 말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재현이한테, 재현이한테, 재현이한테. 늦었잖아, 늦었잖아. 앞으로 떠 이제 그냥. 아, 야, 지금 반대편을 찼어야지.
붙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잡으면은 반대편을 쏴, 반대편을.
일수야, 골문 앞에서는 양보하지 말고 걷어.
붙어줘, 종이, 아, 정근. 그렇지. 붙어주고. 붙어줘.
넓게 봐.
그렇지. 종이 몰가.
넓게 봐.
치고 가, 치고 가, 그냥 치고 가.
나이스.
붙어.
그렇지. 윙으로, 윙으로 바깥으로 차줘, 빨리. 늦잖아. 아, 타이밍 늦어버렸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빨리 올라가.
어.
들어와, 그렇지.
성진 빨리 올라가.
야, 야, 정근아 붙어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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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거기 붙어줘야지.
때려.
자, 그렇지. 붙어줘. 그렇지. 그렇지.
붙어, 당진아. 붙어, 붙어.
성진아 머리 들어, 머리 들어 봐 우리.
붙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성윤아, 성윤아.
사람을 봐, 사람을. 공 보지 말고 우리끼리 모여 있잖아. 봐, 비, 사람을 봐, 사람. 잘했어, 잘했어. 재현아, 가운데 좀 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Nice! Nice, nice! 기정이 good!
아, 야, 야. 길게 차줘, 길게.
붙어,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다.
재현아, 길게 길게 차줘. 짧게 하면 걸리니까.
재현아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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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재현이가 들.
사람, 사람 봤다, 사람, 사람을 봐야 돼, 사람. 공, 사람을 봐야지, 사람을.
강진이도 사람 잘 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와, 나와. 성민이 나와.
박경배! Good!
재현아, 우리, 우리 공이야, 우리 공. 정근아, 너도 앞에 좀 들어가, 앞에 들어가. 야, 천천히, 천천히.
끝나간 줄 알았더니
잘했어.